자, 여러분들 교재 37번에 보시면 단호박 그라탕이라는 부분입니다. 37번에는 단호박 그라탕, 38번에는 감자 그라탕, 39번에는 두부 그라탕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쭉 그라탕 종류가 재료만 바꿔서 하시면 됩니다. 사실 하늘마을에 오시면 또 환우분들이 홀딱 반하시는 요리 가운데 하나가 단호박 그라탕, 감자 그라탕, 두부 그라탕입니다. 자, 이제 단호박 그라탕에 이제 들어갈 재료들을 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굉장히 비주얼도 좋고 맛도 좋고요. 여러분, <laughs> 우리 지금 양이요. 지금 여러분들 단호박 2개, 팥 500에서 1000g은 하늘마을 버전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가정에서 하실 때는 요 정도 분량으로 줄이셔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다 교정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하늘마을 분량으로 돼 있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좀 줄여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단호박 그라탕의 주 재료는 단호박이겠죠, 물론. 자, 1층은 단호박이 깔립니다. 이 그라탕 베이스에는 단호박이 깔리고 2층에는 팥이 깔립니다. 팥 삶은 거가 2층에 깔리고 마지막 3층에는 뭐가 깔릴까요? 치즈 소스가 깔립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바나나나 뭐 이렇게 호두 으깬 거, 뭐 딸기 이런 걸로 토핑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주얼도 좋고 맛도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코코넛 치즈를 수술수술 뿌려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갈아 놓은 거거든요. 자, 그래서 재료 소개를 하자면 하늘마을 버전으로 하십니다. 여러분들은 가정에서 좀 줄이세요. 그래서 단호박 저희는 2개 정도 분량. 여기다가 할 때입니다. 여기다 할 때. <laughs> 자, 그럴 때 이제 단호박 2개 정도 분량이고 팥은 이제 500에서 1000g 정도. 예, 그 다음에 찰 옥수수, 이제 치즈 소스 만드는 데 들어가는 것들은, 그러니까 1층에는 단호박 1층 베이스 깔리고 2층에는 팥층 깔리고, 자, 3층에는 이제 치즈 소스를 만듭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하늘마을에서 치즈를 이제 여러 가지 종류로 만들어요. 근데 이제 그라탕을 할 때 쓰는 치즈는 어떻게 쓰냐면 찰옥수수 있죠. 예, 찰옥수수 찐 거 <clears throat> 한 컵 정도. 그 다음에 캐슈넛 가루 여러분들 있죠? 자, 캐슈넛 한 컵 정도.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 한 큰술, 올리브오일 한 큰술 정도, 소금 한 큰술, 그 다음에 yeast flake 한 큰술. 그 다음에 이제 그라탕에는요, 계피가 들어가면 참 좋습니다. 예, 그래서 시나몬 가루 한 큰술, 그 다음에 꿀을 조금 넣어서 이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맨 위에 토핑층 1층에 단호박층, 2층에 팥층, 3층에 치즈 소스 뿌리고 맨 위에는 토핑이 딸기나 바나나 제철 과일, 비주얼 좋은 애들로 넣고 그 위에 호두가루, 호두 으깨가지고 가루 좀 뿌리고 거기다 크랜베리 빨간 거 이렇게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저희 단호박 그라탕 여러분들 책 보니까 비주얼 좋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더 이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원체 용량이 크다 보니까 <laughs> 이제 이렇게 됐는데요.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치즈 소스 만드는 거를 제가 잠깐 설명을 하고 들어가면 이제 만드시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찰 옥수수와 한 컵과 캐슈넛 한 컵, 그리고 올리브 오일, 그 다음에 소금, 이스트 플레이크를 푸드 프로세서에 넣고 가시는데 물로 가셔도 되지만 더 치즈 맛을 내고 싶으시면 코코넛 밀크, 어저께 소개해드렸던 코코넛 밀크나 코코넛 크림을 좀 넣어서 반씩 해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코코넛 밀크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거기 있을 겁니다. 그거 넣고 좀 되직하게 가시면 치즈 소스가 됩니다. 그 위에 뿌리면 환우분들이 기절하십니다. 이거 해드리면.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오븐에 녹이면 아주 기가 막힌 맛이 납니다. 자, 그러면 조리법을 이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단호박을 껍질을 이제 다 여러분들이 다 까세요. 단호박을 이제 껍질을 다 깐 다음에 이대로 이제 1층의 베이스대로 먹기 때문에 껍질을 조금 까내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깍둑 썰기, 잘게 잘게 깍둑 썰어서 찜솥에 이미 찌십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불을 미리 물을 얹어 놓으신 분들은 찜솥에 지금 불을 올리셔도 됩니다. 자, 먼저 만들기 방법은 첫째는 찜솥에 단호박을 깍둑 썰어서 찜솥에 일단 찝니다. 1번입니다. 그 다음에 2층에는 뭐가 깔린다 그랬죠? 단호박 깔고 그 위에 팥이 올립니다. 여러분 팥 삶는 방법들은 다 아시나요? 이제 초보들은 아직 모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팥 삶는 방법을 다시 알려드릴게요. 자, 통밀 팥빵에 보시면 53번 통밀 팥빵에 보면 7, 8, 9 보세요. 거기에 팥 삶는 방법이 나옵니다. 보이십니까? 예, 거기에 참고하시면 돼요. 팥을 삶으실 때는 보통 20분가량 삶습니다. 자, 그러면 삶을 때는 팥 한 컵당 물 몇 컵? 4컵을 이제 넣고 압력솥 뚜껑을 덮고 이제 삶기 시작하는데 추가 칙칙칙칙 걸으면 불을 줄여서 10분 정도 두시고요. 삶고 그 다음에 이제 10분 지나면 뚜껑을 열어요. 뚜껑을 연 다음에 물 한 컵을 더 붓고 다시 올려서 이제 칙칙칙칙 다시 추가 칙칙 거리면 5분 정도 가만히 놔두세요. 5분 지나면 5분 동안 뒀다가 가만히 놔둔 다음에 자연적으로 김을 빼주시면 됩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을 열어요. 그래서 이제 팥이 어느 정도 잘 뭉개졌으면, 잘 익었으면 소금을 조금 넣습니다. 소금을 조금 넣고 포실포실하게 이제 잘 되도록 줄여서 약불로 10분 정도 잘 저어주면서 졸여줍니다. 근데 이제 한 번으로 부드럽게 되지 않을 때는 두 번 삶으면 더 부드러워집니다. 네, 대개는 이제 이 정도면 되실 건데요. 압력솥에 하시면 혹시 그래서 팥을 삶으실 때는 미리 전날 좀 불려놓으세요. 한 6시간에서 10시간 정도 팥이 잘 안 익으니까 미리 전날 불려놨다 하시면 대개 이 정도면 삶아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적당하게 팥이 이렇게 삶아져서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이제 팥층까지 했죠. 1층은 뭡니까? 단호박 1층. 2층은 이제 팥 만드는 거, 삶는 거 다 했어요. 팥 준비된 거 2층에 깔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1이 단호박 이제 다 삶아진 거에다가 쪄진 거에다가 소금하고 계피가루를 넣어서 양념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적당히 으깨 놓으세요. 1층 거 단호박 삶아진 거에다가 뭐를 넣어요? 소금하고 시나몬 가루, 계피가루를 넣어서 양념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좀 으깨 놓으세요. 그 다음에 뭐였죠? 팥이죠. 자, 단호박은 뭐하고 뭐를 넣는다? 다 쪄진 거를 소금하고 뭐를 넣어요? 계피가루를 좀 넣어서 양념을 한 다음에 좀 으깨 놔서 이제 1층에 깔 거 준비하시고, 자, 2층은 뭐예요? 팥이죠. 자, 팥에다가 역시 뭘 하냐면 소금 좀 넣고 꿀 조금 넣거나 메이플 시럽 넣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완전 채식주의자들은 꿀도 안 쓰니까 그럴 땐 메이플 시럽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소금과 메이플 시럽이나 꿀을 조금 넣고 이제 간을 맞춥니다. 팥도 2층에 그냥 할 거 2층 준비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에는 치즈가루 만드셔야죠. 치즈 뭐뭐 하면 됩니까? 찰옥수수 한 컵, 캐슈넛 한 컵, 올리브 오일, 소금, yeast flake, 계피가루를 푸드 프로세서에다 넣고 그 다음에 뭐를 넣어서 그냥 안 갈리니까 물도 넣어도 되고 코코넛 밀크나 크림을 넣으시면 굉장히 부드러운 아주 크리미한 치즈 맛이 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치즈 굉장히 쉽죠? 예, 그리고 nutritional yeast flake를 넣으면요, 치즈 맛이 아주 아주 풍미가 좋아집니다. 원래 nutritional yeast flake 드셔보시면 치즈 맛 나요. 그래서 감자에다가 nutritional yeast flake 넣고 감자 찐 거에다가 감자 찐 거 한 4분의 1에다가 yeast flake 넣고 소금 넣고 올리브 오일 넣으면 그냥 치즈 맛 나요. 예, 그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즈 맛 나는 방법이 다양한데 치즈를 만드실 때는 팁이 nutritional yeast flake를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 치즈 맛이 굉장히 풍미가 좋아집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치즈 만드는 거 이제 3층까지 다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오븐용 용기에다가 뭐부터 넣어요? 단호박 1층 넣고 2층에 팥층 깔고 3층에 치즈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250도씨에서 20분에서 30분 가량 구워주면 됩니다. 베이킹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기가 막힌 이제 오븐 단호박 그라탕이 돼서 나오거든요. 다 된 거에다가 이제 호두를 잘게 부숴가지고 바나나 얇게 슬라이스해서 토핑하시면 돼요. 그 위에 토핑하고 싶은 모든 재료들을 바나나, 뭐 딸기, 크랜베리, 호두가루 이런 걸 싹 뿌려가지고 지금 책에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만드시면 단호박 그라탕이 완성이 됩니다. 자, 우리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